새롭게 탄생할 프로 선수는 백오십팔 번 채성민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티포이 이준호입니다. 오늘 몬스터짐 프로퀄리파이어 어, 마지막 프로, 올해 마지막 프로카드를 나눠주는 대회가 마무리되는데요. 오늘 보디빌딩에서 오버롤을 기록한 채성민 선수 인터뷰 모셔봤습니다. 채성민 선수, 예.
네, 안녕하세요. 예, 보디빌딩 하고 있는 최성민입니다. 예, 오늘 운 좋게 예, 프로카드를 획득할 수 있어서 예, 정말 기쁘고요. 예, 지금부터 이제 프로 선수로 시작이니까 예, 많이 관심 갖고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진성 고, 어, 보디빌딩 매니아 분들은 채성민 선수를 많이 알 것 같은데 구독자분들 중에 아직 보디빌딩을 이제 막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채성민 선수 오늘 그 나이랑 그 이제 오늘 키랑 몸무게 한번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시합.
저는 구십삼 년생, 예, 저 스물여덟 살이고요.
오, 구십삼 년생. 예.
그리고 그 키는 백칠십일이고 계측은 백일 킬로그램로 했는데 오늘 아침에 수분 빼고 해가지고 구십칠 킬로그램로 대회를 출전하였습니다.
아, 채성민 선수가 지금 가장 IFBB 프로 보디빌더로 프로 카드를 딴 사람 중에 가장 어린 나이로 알고 있는데 내년 계획에 대해서 또 많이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솔직히 제가 이거 프로카드 도전을 지금 한 번 한 게 아니고요.
예.
지금, 지금 되게 많이 했어요.
예.
모르실 수도 있는데 <laughs> 제가 은메달을 획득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 솔직히 오늘도 마음을 비우고 왔어요. 딸 줄 모르고 기대를 아예 안 하고 왔는데 그거 지금 솔직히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아, 이거 프로 카드를 딸 거란 기대 많이 안 하시고 마음을 놓고 마음을 비우고.
네, 그냥 마음을 비우고 와가지고.
아, 그리고 제가 예전부터 채성민 선수를 많이 좀 지켜봤는데 좀 해외 코치들이랑도 좀 함께 하시는 모습도 있었고 하는데 이번 시합은 어떻게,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저희 락바디 저희 회사 코치랑 같이 준비하였고 이제 몸 점검 같은 거는 이제 가장 가까이 계시는 이제 박정수 프로님한테 네, 항상 점검을 받았고요.
어, 박정수 IFBB 프로님이요. 예. 예.
그 다음에 가능한 이제 그 좀 이제 중요한 게 저는 그거랑 좀 약간 이 달달한 소리 말고 쓴 소리에 귀 기울이는 거.
아, 쓴소리에.
네, 그냥 주변 분들이 그냥 이제 악한 마음이든 좋은 마음이든 그냥 쓴 소리 한번 던져주면은 그냥 그거에 귀 기울이면서 그냥 했어요, 그냥. 네.
일단은 오늘 봤는데 체형적으로나 볼륨적으로나 이런 볼륨감이나 근육 매스감으로 했을 때는 프로 선수들 못지 않을 정도의 거대한 모습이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 정말 좋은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트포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